혹시 달콤한 맛 감자 스낵 좋아하세요?
네, 뭐 달달한 맛 때문에 자주 찾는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. 의외로 이 달콤한 맛의 감자 스낵이 일반 제품보다 나트륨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네, 게다가 포화지방이 하루 권장량을 넘는 제품도 있고 과대 포장도 여전합니다. 고한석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짭짤하고 고소한 감자 스낵. 최근에는 달콤한 맛이 출시돼 품귀 현상이 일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 소비자 대부분은 달콤한 맛이 짭짤한 맛의 오리지널 제품보다 나트륨이 적다고 생각합니다.
단맛이 많이 나니까 아무래도 소금보다 설탕이 더 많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그런데 소비자 시민 모임이 분석해보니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. 달콤한 맛과 양파 맛이 일반 제품보다 나트륨 함량이 최대 일 점 팔 배 많았습니다. 조사 대상 일곱 개 제품군 가운데 달콤한 맛의 나트륨이 더 적은 건 한 개밖에 안 됐습니다.
짠맛이 들어갔을 때 달콤한 맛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 달콤한 맛을 부각하기 위해서 나트륨 함량이 증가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
조사 대상 스물한 개 제품의 나트륨 함량을 모두 비교해보면 구운 감자가 가장 많았고 제품별로는 최대 육 점 이 배 차이가 났습니다. 포화지방 역시 제품별로 최대 사 점 오 배 차이를 보였고 가장 많은 프링글스 오리지널의 경우 한 통을 먹으면 하루 권장 섭취량을 넘어섭니다. 감자 스낵을 먹다 보면 포장은 큰데 정작 먹을 건 별로 없다는 불만이 나오기도 합니다. 아, 실제로 조사 대상 제품 가운데 절반 이상이 사실상 과대 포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제조 직후에는 제과류 포장 기준에 맞지만 유통 단계에서 과자가 부서져 빈 공간이 상대적으로 늘었기 때문인데 이를 고려해 과자를 더 넣는 등 소비자 체감에 맞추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. 또 상자와 비닐로 이중 포장된 제품의 경우 비닐까지 내용물로 보는 공간 비율 측정 방식 자체가 잘못됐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와이티엔 권석입니다.